안녕하세요. 하우스투데이 이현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용인 수지 고기동의 전원주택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15개 동에 15세대의 단지 형성되어 있고 숲세권 전망 좋고 넓은 잔디마당과 테라스가 2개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또 분당, 서판교, 서수지 IC, 동천동, 대장동 자차 10분 거리로 진입할 수 있는 고기동의 전원마을 단지 내에 숲세권 전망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교통은 분당 판교 자차 10분에서 15분 거리에 있고요. 또 서수지 IC, 대장지구, 동천동 자차 10분 거리에 이용하실 수가 있고, 또 마트, 은행, 병원, 각종 편의시설 자차 10분 거리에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초등학교와 중학교 자차 5분에서 10분 거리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매매가 8억 5천인데 현재 한 세대만 대폭 할인해서 7억 5천입니다. 대지는 80평이고요. 건축 연면적 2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40평입니다. 난방은 LPG 벌크를 사용하고 상하수도는 입되어 있고 개별 정화조가 있습니다. 숲세권 전망 좋은 고기동의 전원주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주차는 지상주차, 주차 2대 정도 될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대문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은 지상주차지만 좌측에 입주한 세대에는 이렇게 태양광 설치를 하면서 주차 공간을 따로 시설을 해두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에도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주차 렉산 같은 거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1, 2, 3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들어가는 입구에는 사용하기 편하게 이렇게 석재 타일로 마당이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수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마당 공간이 생각보다 넓게 되어 있고 1층의 마당은 그냥 심플하게 관리하기 편하게 되어 있고 2층에 잔디 마당이 있고 또 3층에 테라스가 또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들은 다양하게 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위에도 대문 앞에 위에 포치가 되어 있어서요. 대문 앞에 문 열 때도 비 맞지 않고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비앙카 카라라 패턴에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우측에 신발장 두 칸 정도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여기는 이제 인터넷 선 연결하는 전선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또 좌측에 일가소등 되어 있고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우측에 또 수납할 수 있게끔 우측에 공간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을 이쪽 공간에다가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안으로 들어왔을 때 1층에 안방이 있습니다. 좌측에 안방 공간이 있고 우측으로 주방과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네, 거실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의 천정과 좌측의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하부 쪽에는 화이트 칼라 도장으로 wainscoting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거실이 화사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또 바닥은 아늑해 보이게 원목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또 거실에 LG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거실 정면으로 창은 전망 때문에 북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다른 쪽에 창이 넓게 되어 있어서 집에서도 채광이 있습니다. 이 창호는 LG 하우시스 창호로 되어 있고요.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1층이 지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면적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층에 거실하고 주방, 그 다음에 안방이 넓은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주방에는 이렇게 보시면 심플한 식탁 등 밑으로 식탁 4인용이나 6인용 배치하셔도 공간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주방에 상부장은 화이트 칼라, 하부장은 네이비 톤으로, 베이지색 톤으로 되어 있고요. 또 주방이 다 한 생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지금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어서 지금 배치한 것처럼 예쁜 의자 놓고 간단한 요리 식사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 동선이 디귿자 동선으로 주부님들이 좀 생활하기 편하게 주방 동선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싱크볼 되어 있고요. 우측에 인덕션 3구 한샘 걸로 되어 있고 바로 위에 에리카 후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하부 쪽에 밥통 놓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또 좌측으로 보시면은 냉장고, 김치 냉장고 매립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수납 공간, 팬트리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수납 넉넉하게 하실 수 있게 이런 부분들은 주부님들이 또 많이 선호하는 팬트리 공간에 선반되어 있습니다. 김치 냉장고는 다용도실 공간에 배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공간이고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 안쪽으로 보시면 이제 이쪽 공간에 김치 냉장고 배치하시고 우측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또 환기창도 되어 있습니다. 계단 밑에 공간도 활용할 수 있게 이렇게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에 뭐 청소기 같은 거라든가 안 쓰는 물건 넣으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자잘하게 계단 밑에 이제 이런 부분들도 다 활용할 수 있게 공간 넓게 되어 있네요. 보통 1층에 방이 있는 전원주택이 흔치 않은데 오늘 안내드리는 세대는 1층에 안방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안방 공간이 침대 배치하고 공간 여유가 있고요. 또 벽면에도 연한 그린 계열로 wainscoting 도장으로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침대를 배치해도 갤러리 같은 느낌의 안방이 예쁘게 되어 있고요. 또 바로 위에 LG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의 창도 이렇게 넓게 되어 있어요. 또 안방에 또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한 5칸 정도 되어 있고요. 우측에 스타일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삼성걸로. 좌측으로 안방 욕실이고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슬라이딩 도어 열고 안쪽으로 보시면은 안방이 심플하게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존 되어 있고요. 또 물 튀지 않게끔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 바닥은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단차가 되어 있습니다. 또 변기는 대림거 비데 설치가 되어 있고요. 호텔식 스타일의 세면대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위에 거울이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이렇게 수건 놓을 수 있게끔 수납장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이 굉장히 모던하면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 계단 폭도 완만하고요. 또 몰바우 소재로 아늑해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또 계단 있는 부분에 이렇게 주방과 거울이 보이게끔 유리로 또 마감이 되어 있네요. 2층에 올라왔을 때는 방 2개와 공용 욕실 공간인데요. 현재는 방을 탁 튀어놨어요. 근데 문은 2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좌측에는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여닫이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 LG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또 천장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 층고가 높아요. 근데 이제 지금 모델하우스는 2층 공간을 그냥 넓게 쓰게 이렇게 개방감 있게 뽕 뚫어져 있는데요. 방이 두 개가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쪽 경계, 이 경계에서 이렇게 벽을 마감해 주신다고 합니다. 벽을 마감해주면 이제 작은 방이 두 개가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도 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서재처럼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쪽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이 6칸 짜여져 있어서 사용하시기에도 편하게 공간되어 있고요. 이 뒤쪽으로 또 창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 집에서만 사용하는 잔디마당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탁 트여서 사용하면 넓은 방으로 사용하시고요. 또 칸막이를 하셔서 방 두 개로 분리하셔도 되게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까 처음에 안내드렸던 슬라이딩 도어 열고 이렇게 밖으로 보시면은 바로 우측에는 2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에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 블랙 컬러로 매립되어 있고요. 이렇게 단차가 되어 있어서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또 샤워 파티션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변기, 수납장과 거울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우측으로 보시면 문이 하나 있는데요. 이 문 바깥쪽으로 보시면은 이 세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잔디 마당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바로 나가서는 사용하기 편하게 석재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테라스 잔디 공간이 생각보다 공간 넓습니다. 충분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공간 여유가 있고요. 또 뒤에는 다 산이에요. 그래서 동네가 조용하면서 숲세권 전망을 누릴 수 있는 용인 수지 고기동의 전원주택입니다. 또 이쪽 공간에 문을 하나 더 설치를 해두었습니다. 이 문 바깥쪽으로 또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게 텃밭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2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잔디 마당이 꽤 넓어요. 그래서 1층에 처음에 안내 드렸을 때 잔디 마당이 안 돼 있어서 좀 아쉬웠던 부분들은 2층에 잔디 마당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에도 이 세대에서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또 있습니다. 테라스가 두 군데로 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계단 복도 부분에도 이렇게 다 유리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요. 산이 보이게끔 되어 있고 또 집안에서 채광이 들어오게끔 집안 어디에서나 창이 여러 군데 넓게 되어 있습니다. 3층 공간이고요. 3층에 인도폰 전기 스위치 되어 있습니다. 3층에도 관리하기 편하게 다 석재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3층에서는 이렇게 동네가 한눈에 다 보이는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뒤에는 산이 있어서 정말 숲세권 전망 좋은 용인 수지 고기동의 전원주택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오늘 안내해드리는 용인 전원주택이 분양가는 8억 9천입니다. 그런데 딱 한 세대만 현재 7억 5천에 해주신다고 하니까 용인 수지 고기동에 7억대 전원주택 찾으시는 분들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테라스에도 전기 설치되어 있고요. 전기 콘센트 설치될 예정입니다. 또 저 안쪽으로 수도 설치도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어서 정말 숲세권 전망 좋은 고기동 전원주택입니다. 오늘 안내드린 현장 자세한 문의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고요. 또 방문 계획 있으신 분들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